쓸쓸한 내 인생 구독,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 구독, 구독. 짠! 우리 친구들 안녕, 우리 친구들 안녕. 네, 오늘도 리뷰할 제품도 당연히 뜨끈뜨끈한 신제품이야. 뜨끈뜨끈한 신제품. 뭐냐면은 짠! 이거 2018년 봄 한정판 후레쉬베리 복숭아 and 요거트 맛이거든? 후레쉬베리 복숭아 and 요거트 맛이야. 오리온 후레쉬베리야. 참고로 롯데 후레쉬베리도 있는데 이거 신제품은 오리온 후레쉬베리고 복숭아 and 요거트 맛이야. 이거 롯데마트에서 무려 4,800원 주고 매입했어. 아, 이거 12개 들어있는데 롯데마트에서 4,800원 주고 매입했어. 아, 너무 비싸. 12개 들었는데 4,800원 주고 매입했기 때문에 하나당 400원 꼴이야. 아, 너무 비싸. 아무튼 4,800원 주고 매입했고, 이거 일단 뜯어볼게. 리뷰해볼게. 이 귀르가즘 느껴봐. 귀르가즘. 귀르가즘 느껴봐. 귀르가즘. 귀르가즘 잘 봐. 아, 오늘 깔끔하게 잘 뜯어졌어. 잘 뜯었어. 이게 그냥 복숭아 맛이 아니고 복숭아 and 요거트 맛이야. 복숭아 and 요거트 맛. 한번 먹어. 이거 12개 꺼내, 12개 꺼내볼게. 12개. 12개 들었는데 이렇게 막상 꺼내면은 너무 후딱 후딱 금방 금방 꺼내. 너무 금방 꺼내. 먹어볼게, 먹어볼게. 나는 되게 비닐도 이렇게 뭔가 약간 분위기가 되게 약간 상큼한 그런 분위기야. 여기 박스도 뭔가 분위기 약간 상큼한 분위기잖아. 근데 이거 안에 저기 포장지도 되게 약간 상큼한 분위기야. 상큼한 분위기. 한번 먹어볼게. 뭔가 되게 여자들이 좋아할 것 같은 그런 디저트야, 이게. 먹어볼게, 먹어볼게. 일단 두 개 뜯을게, 두 개. 왜냐면은 우리 친구들 하나 먹고 나 하나 먹고. 미리, 미리, 미리 두 개를 뜯었어. 두 개, 두 개. 하나는 우리, 왜냐면은 하나는 우리 친구들 먹고 하나는 내가 먹으려고. 일단 내가 먼저 먹기 전에 우리 친구들 먼저 한 입 먹어. 우리 친구들 먼저 한 입, 친구들 한 입 먹어. 안에 딱 보기에도 크림이 되게 많이 들어있다? 안에 딱 보기에도 하얀 크림이 되게 많이, 우리 친구들 한 입 먹고. 천천히, 천천히 먹어, 천천히. 천천히 먹고. 여기 안에 저기 크림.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 이제 다 먹었으면 나도 먹을게, 나도 먹을게. 내가 먹어볼게. 나는 안에 딱 보면 알다시피 하얀 크림이 약간 듬뿍, 하얀 크림이 약간 듬뿍, 듬뿍, 듬뿍 들어있어. 하얀 크림. 먹어볼게. 냠냠 쩝쩝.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이 빵 부분 색깔이 약간 그 연한 분홍색, 딱 보면 알다시피 빵 부분 색깔이 약간 연한 분홍색 색깔이, 약간 내 옷도 분홍 색깔이잖아. 약간 내 옷보다 약간 연한 그런 빵 색깔이, 빵 시트 색깔이 약간 연한 분홍색 색깔이야. 보이지? 그리고 안에 하얀 크림도 물론 안에 물론 하얀 크림도 들어있지만 약간 잼 같은 것도 봐봐, 안에 하얀 크림도 들어있지만 약간 잼 같은 것도 들어있다. 보이지? 잼 같은 거 보이지? 잼 같은 거 보여. 일단은 이게 복숭아인 요거트 맛이잖아. 복숭아 맛이 안에 여기 잼 있지, 잼. 이 안에 잼에서가 이 잼이 복숭아 맛이 나는 잼이야. 안에 이 잼 보이지, 잼. 이 크림 말고 이거 잼 있잖아, 잼. 잼이 복숭아 맛이 나는 잼이네, 잼. 크림 말고 요 가운데 잼 같은 거 보자, 잼. 이 잼이 복숭아 맛 나는 잼이야. 그리고, 이게 복숭아인 요거트 맛이잖아. 이게 후레쉬베리 복숭아인 요거트 맛이잖아. 근데 요거트 맛은 안 느껴져. 그냥 복숭아 맛은 날지언정 요거트 맛은 안 느껴져. 복숭아 맛은 나는데 요거트 맛은 안 느껴지는데. 하나 더 먹어볼게. 하나 더 먹어볼게. 복숭아인 요거트 맛인데 복숭아 맛은 나는데 막상 요거트 맛은 요거트 맛은 안 느껴져. 아, 왜 그러지? 이 요거트 맛이 도대체 어디서 난다는 건지 모르겠어. 요거트 맛도 조금 나긴 나. 그냥 조금 나긴 나는데 정확히 요거트 맛이 크림에서 나는 건지 나는 복숭아 맛은 안에 복숭아 잼이 들어있죠, 잼. 복숭아 잼에서 복숭아 맛이 나. 근데 요거트 맛도 약간 은은하게 조금 나긴 나거든? 근데 요거트 맛이 이 빵 부분에서 요거트 맛이 나는 건지 이 하얀 크림에서 요거트 맛이 나는 것까지는 잘 모르겠어. 아무튼 요거트 맛이 아주 조금 은은하게 나긴 나고 가장 가운데 복숭아 잼이 있기 때문에 여기 복숭아 잼 있는 부분 먹으면 복숭아 맛이 나.
나는 오늘 특별히 내가 친구를 초대했어. 친구한테도 주려고. 짠, 흰수염, 우리 흰수염 친구. 우리 흰수염 친구한테도 한 입 줘볼게. 내가 우리 친구들한테도 한 입 줬잖아. 그렇기 때문에 우리 흰수염 친구한테도 한 입 줘볼게. 우리 흰수염 친구도 한 입 먹어. 우리 흰수염 친구. 우리 흰수염 친구 한 입 먹고, 흰수염 친구 얌얌얌얌얌. 흰수염. 흰수염 친구 맛있게 먹었어 지금. 흰수염 친구 지금 맛있게 맛있게 먹었어. 아이고, 우리 흰수염 친구 맛있게 잘 먹네. 흰수염 친구가 지금 나한테 고맙대. 흰수염 친구가 나한테 지금 안 그래도 배고팠던 참인데 이거 줘갖고 고맙대 나한테. 아이고, 우리 흰수염 친구. 우리 흰수염 친구 맛있게 먹고. 우리 흰수염 친구 맛있게 먹고. 이게 어쨌든 2018년 봄 한정판이잖아. 그러면 이제 정확히 언제까지 팔지는 모르겠지만 어느 정도 이제 봄까지만 팔고 그 후에는 이제 안 팔어. 한정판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파는 기간 동안 한번 사 먹으면 괜찮아. 맛있어. 되게 맛이 복숭아 맛도 나고 은은하게 요거트 맛도 나고 되게 달고 맛있어. 특히 남자보다 여자들이 더 좋아할 것 같은 그런 맛이야. 맛있어, 맛있어.